안녕하세요, 지라르입니다. 오늘은 책을 읽고 싶은데 책을 읽으면 도파민이 나오지 않아 책을 읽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바로 모두에게 인정받고 사랑받는 고전 명작이 아닌 금서를 가지고 왔습니다. 에헤헤헤. 여러분들은 금서라는 얘기를 들으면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도대체 얼마나 위험하길래 금서로 지정되었나 궁금하진 않나요? 그런 궁금증을 해결할 수도 있고 도파민도 나오고 또는 뭐 학딱지가 나서 코르티솔이 나오거나 뭐든 몸에서 나올 법한 것들은 나올 수 있는 그런 책이 금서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마 지금 제가 소개하는 책들은 읽으시면 지겹지는 않을 겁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소설은 주인공이 삼 년간 군대 생활을 갓 마치고 고향으로 가기 위해 군용 열차를 타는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이 군용 열차는 전역자들이 타고 있는 칸과 현역병들이 타고 있는 칸으로 나눠져 있고 주인공은 전역자 칸에 타고 있습니다. 그렇게 집으로 가는 중 그 열차에서 한 소란이 벌어집니다. 열차의 문이 열리고 현역병 대여섯 명이 들어옵니다. 그들은 고생하는 후배들 술값 좀 보태주쇼 라며 협박을 해요. 전역병들은 그들의 협박에 어떤 말도 하지 못하고 차례대로 돈을 갈취당하는데 그들의 얼굴을 보면 억울함과 분노가 느껴집니다. 하지만 그들의 얼굴이 그렇게 일그러졌어도 무서움에 어느 하나 나서지 못합니다. 그러다 어디선가 누군가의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저놈들은 고작 다섯이고 우리는 백 명인데 왜 우리가 당해야 하냐. 이 목소리는 전역병들의 불씨를 부채질합니다. 전역병들은 현역병들을 공격하기 시작해요. 죽어! 죽어버려. 이와 같은 광기의 목소리와 온갖 참담한 비명이 열차를 가득 채웁니다. 이것이 소설 필론의 대지의 대략적인 내용입니다. 생각할 거리가 많아지는 내용이긴 하지만 내용만 보면 이게 금서? 라는 생각도 들긴 합니다. 하지만 이 책은 칠 년간 금서로 지정됩니다. 왜냐하면 이 책이 나온 시기가 굉장히 복잡합니다. 소설이 나온 시대가 어떤 시대였냐면 천구백칠십구 년 십이월 십이일 신군부의 계엄이 일어나고 반년도 채 안 돼서 천구백팔십 년 사월 삼십일 소설 필론의 대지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다음 달인 오월 십팔일 광주 민주화운동이 일어나요. 작가가 의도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시기 때문에 소설 필론의 대지의 해석은 상당히 복잡해집니다. 이 소설에 나온 현역병은 십이 십이 사태 때 계엄을 했던 신군부 세력을 상징하고 전역병은 시민군을 상징하면서 어느 한 목소리에 선동당하여 폭력을 행사한 무자비한 폭도로 생각할 여지를 줍니다. 그래서 신군부 세력은 이 책을 칠 년간 금서로 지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시민군들에게도 불쾌한 소설로 취급당하면서 신군부, 시민군 양쪽 모두에게 비난받는 소설이 됩니다. 이런 상황을 알게 되니까 참 많은 생각이 들게 한 책이었어요. 이 책의 주인공은 그런 폭도의 현장에 가담하지 않고 다른 열차로 빠져나와 유유히 열차에 몸을 싣습니다. 이 사건에 외면하고 유유히 가는 이 주인공 또한 저의 모습을 되돌아보게 하는 그런 이야기가 된 것 같아요.
천구백구십 년대 중국 허난성의 가상마을 딩시 마을. 이 딩시 마을에서 살고 있는 딩후이라는 인물을 중심으로 소설 딩시 마을의 꿈이 전개됩니다. 딩후이는 사람들의 피를 채혈해서 파는 매혈업자입니다. 이 당시는 피를 팔아서 돈을 벌 수 있었어요. 근데 딩후이는 일반 매혈업자가 아닌 핫떡 매혈업자입니다. 보통 피를 팔면 팔십 위안을 주는데 자기에게 피를 팔면 팔십오 위안을 주겠다. 사람들에게 이런 달콤한 말을 해서 사람들을 많이 모아요. 하지만 딩후이는 원래 뽑아야 할 정해진 기준치보다 더 많은 피를 몰래 뽑습니다. 또 돈을 아끼려고 알코올 솜 하나로 여러 명의 팔을 문지르기도 하고 주사기도 재사용합니다. 주사기를 재사용하고 약솜을 비위생적으로 사용한 것 때문에 주민들은 고열이 나기 시작하고 급기야 집단 에이즈가 발병합니다. 그렇지만 딩후이 본인은 피를 뽑지 않아서 에이즈에 감염되지는 않아요. 이 때문에 빡친 주민들은 딩후이를 증오하고 폭행하여 살해하려고 하지만 정부로부터 받은 임명장을 보여주며 관료의 보호를 받아 위기를 모면합니다. 분노가 풀리지 않은 주민들은 독약을 붙인 과일을 집 근처에 던져 그의 가축을 죽이고 결국 딩후이의 아들 딩창까지 중독시켜 죽이는 복수를 감행합니다. 딩시 마을의 양심적인 선생이자 딩후이의 아버지인 딩수양 할아버지는 병든 이웃들을 불러 모아 함께 지내도록 하며 공동 대응을 시도하지만 집결한 주민들은 이미 죽음을 앞둔 환자들인데 눈에 뭐 뵈는 게 있겠습니까? 양식 주머니에 벽돌, 돌덩이, 기와 같은 걸 넣어 막 무게를 속이고 남의 물건 막 훔치고 불륜까지 저지르기까지 합니다. 착하고 정직했던 주민들도 극한의 상황에서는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주민들은 도덕 감각의 시험대에서 처참하게 발버둥치고 있는데 딩후이는 이런 비극 속에서도 여전히 돈벌이에 몰두합니다. 이때 정부에서는 에이즈 사망자가 너무 많으니 에이즈 사망자들에게 무료로 간을 나눠줍니다. 근데 딩후이가 이 간까지 빼돌려요. 하... 그리고 빼돌려서 번 돈으로 관 제조 공장의 사업권을 따내 공급을 조절합니다. 그래서 관 품귀 현상이 일어나 관 가격이 폭등하게 돼요. 주민들은 죽는 것도 억울한 상황인데 몇 배의 돈을 주고서라도 간을 구해야 되는 상황을 겪습니다. 다시 정부가 나서서 감염 사망자만 간을 구매할 수 있도록 규제를 가하지만 딩후이는 가짜 감염 증명서를 팔아서 또 이윤을 취합니다. 또한 결혼 못하고 죽은 남녀를 위한 음혼 사업에도 뛰어들어 돈을 법니다. 사탄도 울고 갈 죽음의 비즈니스를 보여주는 딩후이. 이 정도면 사탄도 분발해야 됩니다. 딩후이보다 못할 거면 천사로 전직해라. 소설의 결말은 딩후이의 아버지 딩수양이 사랑하는 아들을 몽둥이로 때려 죽이는 참혹한 장면으로 마무리됩니다. 아들을 살해한 아버지는 절규 섞인 목소리로 딩후이의 죽음을 알리지만 그 외침에 귀 기울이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너무 늦은 응징과 속죄는 텅 빈 허공 속에 메아리 칠 뿐 그의 응징과 속죄는 누구도 구원받지 못했으니깐요. 책장을 덮고 나면 담담한 침묵으로 여운이 남습니다. 아직 제가 살아온 삶이 농익지 못해서 이 정도의 악질은 제가 경험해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 딩우이의 행동이 너무 충격이었고, 또 하나의 충격은 원래 정직했던 보통 사람들이 극한에서는 얼마나 추악해질 수 있는지입니다. 피해를 입은 마을 주민들이 시간이 흐르며 점점 가해자의 얼굴을 닮아가는데 이게 딩우이 때문이긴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저는 동정심과 안타까움만 느껴지진 않더라고요. 지금 제가 범법 행위를 하지 않는 것이 안정된 삶을 살고 있는 것도 어느 정도 영향이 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올바른 일만 할 수 있는 것도 특권인가? 이런 위태로운 생각도 들긴 했습니다. 그리고 이 소설이 독자에게 또 다른 시선으로 생각하게 하는 지점이 있는데, 이 소설의 화자는 악덕 딩우이가 아니라 딩우이 때문에 분노한 주민들에 의해 독이 든 과일을 먹고 죽은 딩우이의 아들 딩창입니다. 죽은 아들이 나타나 망자의 눈으로 딩씨 마을에 찾아든 재앙과 인간의 추악함을 담담히 전하는 소설 딩씨 마을의 꿈. 이처럼 복잡한 서사를 담은 딩씨 마을의 꿈은 중국 정부에 의해 출간 직후 금서로 지정이 됩니다. 실제 일어난 허난성 집단 에이즈 사건을 모티브로 했고, 이 사건 자체가 상당히 민감한 정치적 스캔들이었다고 해요. 여러분들은 이 이야기 어떻게 보시나요?
Soft keys whisper light.
여기 한 사람의 마음이 천천히 무너져 내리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것은 거대한 사건도 영웅의 몰락도 아닌 그저 한 남자의 사랑 이야기, 괴테의 소설 젊은 베르테르의 슬픈 이야기입니다. 젊고 예민한 감성을 지닌 우리의 주인공 베르테르. 그는 도시의 삶을 떠나 시골 마을로 거처를 옮기며 자연과 예술 속에 안식을 찾습니다. 그는 말과 글, 색채와 공기, 모든 살아있는 것들의 경이로움을 느끼며 섬세한 감각과 감정의 세계에 몰입할 수 있는 청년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무도회에서 한 여성을 만납니다. 그의 이름은 샤를로테. 아름답고 지적이며 자유로운 그녀는 첫눈에 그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그날 이후 베르테의 세계는 샤를로테로 가득 찹니다. 하지만 이 사랑에는 치명적인 전개가 붙어 있습니다. 샤를로테는 이미 약혼한 연인이라는 점입니다. 베르테르는 이 삼각관계 안에서 스스로 감정을 억누르려 애쓰지만 그의 사랑은 점점 더 절박하고 격정적으로 변합니다. 샤를로테와 가까워질수록 그녀의 손을 잡을 수 없다는 현실은 더욱 고통스럽게 다가옵니다. 소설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은 베르테르가 자신의 감정을 편지에 담아 친구에게 보내면서 이야기가 전개가 되어, 그 편지는 처음에는 사랑의 황홀함을, 점차는 그 사랑이 불가능하다는 절망을, 마지막에는 존재 자체를 삼켜버리는 죽음을 향한 충동을 말합니다. 결국 베르테르는 샤를로테와 거리를 두기 위해 떠나지만 그녀를 잊지 못한 채 다시 돌아옵니다. 하지만 샤를로테와 그의 남편 알베르트, 이 둘만의 일상 속에 자신이 설 자리가 없다는 것을 깨달은 베르테르, 갈 곳 없는 마음은 외로움과 자기 연민의 길을 잃고 샤를로테에게 마지막 인사를 남긴 후 스스로 목숨을 끊습니다.
여기까지가 이 소설의 간략한 내용입니다. 한 남자의 절절한 사랑 이야기일 뿐인데 이게 뭐 금서로 될 정도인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실제로 독일, 오스트리아, 덴마크, 이탈리아 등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을 정서에 해로운 책이라 판단해 금서로 지정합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베르테르와 동일한 방법으로 죽는 청년들이 생겨났기 때문입니다. 이게 뭐 슬플 수는 있어도 그런 일까지 벌일 수 있는 건가? 제 스스로는 뭐 이해가 안 되긴 했는데 그래도 감히 이해해 보려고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들은 슬플 때 슬픈 노래를 찾아 듣는 경험을 한 번쯤 해봤을 겁니다. 안 해봤으면 말고요. 그 가사의 한 줄 한 소절이 마치 내 마음으로 그대로 옮겨놓은 것처럼 느껴지고 때로는 나만 이런 것이 아니구나 하는 위로도 느끼게 되죠. 이런 깊은 감정이 들 때 이 감정에 빠지고 싶을 때가 있어요. 코인 노래방 가서 한 곡 뽑죠. 너무나 많이 사랑한 죄. 사랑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 사랑은 죄야. 상대가 안 받아주니까 스스로 연민하기 위해 죄를 아름답게 포장해서 그렇게 쓰는 가사들이 많아요. 오해하지 마세요. 저도 이 감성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도 슬픔에 잠겨 코인 노래방 가봤어요. 어쨌든 내가 슬픈 감정에 놓여있을 때 그 슬픈 감정 자체가 상당히 중독되기 쉽다고 생각을 해요. 그때 슬픈 노래를 들으면서 위로받을 수 있지만 때로는 벼랑 끝에 서 있는 이 감정을 잃어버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소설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도 당시 청년들에게 그런 역할을 했던 것 같아요. 마치 자신이 베르테르가 된 것 같은 몰입감을 주고 그의 절망과 고통을 자기 감정처럼 체험하게 만든 소설이었습니다. 실제로 베르테르와 상황이 같을수록 더욱 동일시하여 그런 선택을 할 확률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책은 오히려 문학적 표현들이 너무 탁월해서 금서가 되는 아이러니가 된 것 같아요. 결국 소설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은 누군가에게 문학이 되고 누군가에겐 자기 이야기가 되고 누군가에겐 유언장이 되었습니다. 책은 아무리 좋아도 책으로서 즐기고 책으로서 남겨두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금서로 지정되었던 책 세 권을 이야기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의 금서는 무엇인지, 여러분들은 이 금서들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금서에 대한 재밌는 대화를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In a quiet hall.